구독! 아, 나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어. 나 진짜 궁금했어. <laughs> 근데 진짜 진심으로 궁금했어. 내가 봤을 때 너는 진짜 공감 능력이 박살났거든?
왜 F시면서 T인 누니들이 공감 못 해주는 걸 공감 못 해주세요? 섭섭하네.
내가 그러니까 너네 싸패라고 하는 거야. 와, 뭐야? 진짜 죄송한데 다 어디 가셨어요? <laughs> 아니, 다 어디 가셨... 아니, 나 충격이야. 나는 T가 극단적으로 많을 거라고 생각해. 이 사람들은 뭐야, 그럼. 당신들 뭔데? 너네 MBTI 검사 다시 해봐, 너네 진짜. 아! 나 이해했어. 이게 그러니까 T들이 싸패 행동을 할 때 F가 거기에 공감을 하는 거구나. 그래서 물타기가 생기는 거구나. 아. 그럼 T 눈이들만 이제 갖다가 앉혀놓고 이제 정신 개조 <laughs> 이제 정신 개조를 시켜놓으면은 F들은 또 거기에 공감할 거 아니야, 그지?
역시 T가 세상을 지배해.
밍턴 감수성 100%로 이렇게 다 싹 올려놓고. 아니, 우리한테는 왜 공감 안 해줘요? 아니, 너 먼저 해야지 내가 공감을 해주지. 당연한 거 아니야? 님선! 님선!
그럼 해보세요, 여왕님.
저는 공감 잘해요. 저는 F인데? 출근하기 싫어요, 응애. 저도 출근하기 싫어요. 저 퇴근하고 싶어요. 그치, 출근하기 싫지. 아, 힘들겠다.
네, 저희는 T라서 못해드려요.
아니, 공감해드렸잖아요. <laughs> 공주님, 저 오늘 헤어졌는데 너무 슬퍼요. 괜찮아? 아니, 어쩌다 그랬어. 술 한잔 하러 갈까? 술고? 그러면 너네는 내가 이렇게 감성적인 사람인데 날 보면 맨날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gasps> 아, 너네가 그래서 맨날 내가 힘들어하고 이런 거를 해결해주기 위해서 잔소리를 하는 거구나.
T도 공감합니다. 그 공감이 해야 할 때랑 안 해야 할 때를 구분해 두는 것도.
언제 공감해주는데? <laughs> 언제 공감해주는데? 언젠데 그게 도대체 언젠데? 그냥 언제 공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면 한 10명 중에 5명이 공감을 한다? 자, 아까 확인해봤잖아. 우리 T랑 F 반반이지? 시청자들. 뭔가 애들이 뭔가 다 공감하는 것 같아. 그럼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입력해! 그냥! 그냥 공감을 해! 왜 저러지라고 생각하면서 선은 유유유유유. 알겠어? 그냥 해. 제발. <laughs> 제발 그냥 해. 뭔가 내 앞에서 채팅 치고 있는 애들 보니까 뭔가 다 공감을 해주고 있네? 그러면 왜를 하지 마. 그냥 왜를 물어보지 마! <laughs> 궁금하지 마 그냥! 그냥 궁금해하지 마. 그냥 <laughs> 나 미칠 것 같아. 아니 얘들아, 그냥
근데 뭐가 짜증나시는 건가요?
너희의 이런 태도! 진짜 잔뜩 화가 나. 화가 나. 화가 너무너무 못 참을 것 같아.
지금인가?
그냥 지금 T들은 그럼 보면서 왜 화내지? <laughs> 와 진짜 때리고 싶어. 와, 죄송해요. 아, 너무 찐텐이어서
방금 말씀하신 것도 공감을 못하겠어요.
<laughs> 그냥 공감을 못해도 그냥 하라고. 그냥 해.
공주님 화이팅!
그냥 조건 반사처럼 하라고 그냥.
일단 흥분하지 말고 뭐가 문제인지.
아, 왜 하냐고? 그게 내가 좋으니까! 그게 내가 행복하니까! 그래야 내가 행복할 것 같아. 어? 내가 그래야 행복할 것 같다고. 나를 위해서.
파스타 각인가?
왜 행복하냐고? <laughs> 내 마음에 공감을 해주는 사람, 내 기분, 감정에 공감을 해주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나는 기분이 좋아지잖아.
공감을 못하는데 왜 하는 거죠?
풀리잖아. 그러니까 그냥 하라고! 왜 해결된 게 없는데 마음이 풀려요? 자, 들어. 닥치고 들어. 다 조용히 해. 아무 말도 하지 마. 자, F가 아, 나 오늘 너무 힘들어서 컴퓨터 샀어 라고 얘기를 했어. 이 얘기의 요점, 화자의 심정을 서술해봐.
사양이 어떻게 돼?
<laughs> 너무 <laughs> 그래서 자, 여기에서 화자의
얼마짜리야?
어떤 꽃?
심정을 서술하시오. 자, 여기서 포인트는 화분을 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화분?
이건 결과값이야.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할 때도 있고 <laughs> 얘가 어쨌든 우울하대잖아. 감정적으로 얘가 우울하면 어때? 여러분 우울하면 어때? 그래. 자, 우울하면 힘들죠 라는 대답이 난 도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우울하대.
저 식물 2주 안에 죽겠지. 그럼 찌그는 스티커사다.
그러면은 우울해? 우울해서 화분을 살 정도로 우울했대. 얘가 화분을 키울 애가 아니고 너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화분을 왜 살지라는 생각이 들만한 앤데 얘가 화분을 샀대. 그럼 얼마나 우울한 거야? 그럼 우울한 감정이 준내 크다는 거잖아. 그러면 헉, 왜? 왜 우울해? 무슨 일 있어?
우울할 때 어떤 화분이 좋은데?
얼마나 심각한 일이 있었길래 얘가 도대체 화분을 살 정도야?
우울하면 밤으로 미루고 집 가서 쉬.
이거인 거야.
화분 그거 버릴 때 깨서 포대자루에 담아서 버려야 하더라. 포대자루 폐기물에서.
지금 그게 뭔 상관이야! 포대자루 안 중요해! 내가 진짜 화분을 샀어. 예시잖아, 예시.
우울한데 왜 화분을 사?
기분을 바꾸기 위해서, 기분 전환을 하기 위해서. 그런 소소한 거 하나만으로 기분이 바뀌니까. 그럼 그걸 문장에 넣어야죠. 아, 얘들아, 나 오늘 너무 우울해서 파스타 먹었어.
T분들 뒤에 물음표 빼고 대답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물음표 빼고 대답해달라니까 왜야 그게? 차라리 그냥 왜냐고 물어보는 게 어떻게 보면 나을 수 있어. 그러면 F는 기분이 왜 우울해? 라고 받아들일 수 있고 T는 화분 왜 샀어를 물어본 건데 F가 받아들이기로는 왜 우울하냐고 물어봐 주네?
어차피 들을 것 같아요.
나 오늘 이런 일이 있어서 좀 우울했거든.
아니 그거 말고 화분 물어본 거야.
<laughs> 와, 저렇게 얘기하면 진짜 뚝배기 날려 진짜.
뭐 산 거임? 요즘 뱅갈고무 많이 사던데.
그러니까 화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울해서 어떤 행동을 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화분이 아닐 수도 있고 화장품일 수도 있고 맛있는 음식일 수도 있고 뭐 진짜 심각한 충동 구매일 수도 있고 진짜 소소한 길거리 솜사탕일 수도 있고 우울했다는 게 중요한 거라고.
그러는 중인데요. 공감을 못해줄
우울했다는 게. 나는 너네한테 문제를 얘기할 때 해결책을 원하는 게 아니야. 내가 해결책을 원할 때는 해결책을 원한다고 난 얘기를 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너네는 내가 그런 문구를 전혀 말을 안 하고 아, 나 너무 힘들어. 아, 이렇게 해도?
해결을 해야 좋아지죠 기분이.
그니까 나는 너네한테 해결책을 바라지 않을 때에도 있다는 거야. 해결책을 바랄 때는 내가 해결책을 요구를 해. 근데 그게 아닐 때도 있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나는 너네한테 그냥 나의 힘드니까 그냥 나한테 공감해줘. 날 위로해줘. 이런 거잖아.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을까? 내가 나 힘들어 라고 그러면 밍턴님 왜 힘드세요? 라고 해. 알겠지? 왜 힘드세요? 물음표 빼. 진짜. 아우, <laughs> 나 진짜 심한 말 할 뻔했어. 너무 물음표 좀 적당히 해. 아, 나가! 다 나가!